시그마, 글라이드, 탭 웨이크,
왜?
보이드 웨이브,
집.
킹.
211, 어트모스페어, 더스트 댄스, 벨로큐.
에이,
아, 이거는 뭐.
그 밈이 궁금하신 분은 보이스 채팅.
아, 전설의 그 영화.
보람의 밈이요?
아니요, 그 못 바뀌는.
아,
빠빠빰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거 길은 대충 아는데 너무 어려워서 그렇지.
빵.
어, 좆됐다.
어? 와우.
와,
좆됐다.
노벨보이. 와우, 노벨보이.
어,
마지막도? 듀얼. 예.
와,
와.
대충 하나만 맞게 가면 된다.
와.
씨발, 하나도 못 맞추러 가잖아.
어림도 없죠. 나
어림도 없죠?
오, 두 개 마지막에 안 탔노, 저게. 디스트럭트, 제너링 웨이브. 별의별 게 다 있네, 진짜.
얘들아.